할렐루야 초등 1, 2, 3부 친구들, 9월 12일 9월의 두 번째 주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늘도 파랗고 화창한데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나요? 어딜 가든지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여러분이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예배 드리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로 예배를 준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씨도 화창하고 바람도 선선하게 부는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저희 친구들 날씨가 바뀜에 따라 건강 가운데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한 주 동안 잘 지낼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각자의 자리에서 드리는 예배가 마음의 예배, 진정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예배 드리는 지금 이 순간 저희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세요. 기쁨과 감사로 드려지는 예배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강하고 담대하라 내게 명령하시네. 두려워하지 마라 싸워 승리하리라. 저 높은 여리고성 곧 무너지리니 믿음 가지고 나가서 여호수아처럼 저 성벽을 돌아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세상의 어떤 공격력보다도 더 크고 강한 반석 나의 하나님이라. 나팔을 크게 불자 여리고성 무너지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게 명령하시네. 두려워하지 마라 싸워 승리하리라. 저 높은 여리고성 곧 무너지리니 믿음 가지고 여호수아처럼 저 성벽을 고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세상의 어떤 큰 병력보다도 더 크고 강한 반석 나의 하나님이라. 저팔을 크게 불사 여리고성 무너지리라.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세상의 어떤 큰 병력보다도 더 크고 강한 반석 나의 하나님이라. 저팔을 크게 불사 여리고성 무너지리라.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영광으로 인도하시리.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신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영광으로 인도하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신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영광으로 인도하시리.
다 같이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국민은행 계좌번호와 전화번호를 통해서 헌금을 드릴 수 있습니다. 드린 헌금 하나님께 감사 기도 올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주님께 감사하여 귀한 헌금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기쁘게 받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9월 암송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룻기 1장 16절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6장 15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6장 15절에서 16절의 말씀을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그러자 기드온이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주여, 제가 어떻게 이스라엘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제 집안은 므낫세 지파 중에서도 가장 약합니다. 그리고 저는 제 집안에서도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야훼께서 기드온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너는 마치 단 한 사람하고만 싸우는 것처럼 미디안의 군사와 싸워 쉽게 물리칠 것이다. 아멘. 우리의 신체 기관 중에서 소리를 듣는 역할을 하는 기관이 있어요. 그 기관은 귀예요. 우리는 귀로 소리를 들어요. 그런데 온몸으로 소리를 듣는 사람이 있다고 해요. 에벌린 글렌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분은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타악기 연주가예요. 겉으로 보기엔 특별한 것 없어 보이지만 에벌린은 12살 때 청력을 모두 잃은 청각장애인이에요. 잘 들을 수 있는 사람도 악기를 잘 연주하려면 많은 노력이 필요한데 듣지 못하는 사람이 악기를 잘 연주하려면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노력을 해야 할까요? 에벌린 글레니는 타악기 연주를 매우 사랑했기 때문에 듣지 못하게 되었어도 타악기 연주라는 꿈을 포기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청력을 잃은 후부터 온몸으로 소리의 진동을 느끼는 연습을 했어요. 그리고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연주가가 되었어요. 이분은 지금도 맨발로 무대에 오른다고 해요. 발바닥으로 전해지는 소리의 진동을 느끼며 악기를 연주하기 위해서예요. 12살 때 청각을 잃은 연약한 소녀였던 에벌린 글레니는 40년이 지난 지금 세계 최고의 타악기 연주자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어요. 또한 공연 수익금으로 청각장애 어린이들이 음악을 배우고 치료도 받을 수 있도록 돕고 있어요. 특별히 이분은 하나님께서 불가능한 일이 없다고 사람들에게 말하며 연약한 자신을 사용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믿음의 사람이기도 해요.
여러분, 우리도 스스로 작고 연약하다고 생각될 때가 있지 않나요? 나는 잘하는 것이 없고 가진 것도 부족한 사람이라 하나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없다고 느낄 때가 있지 않나요? 그런 마음이 나를 힘들게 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심했어요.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만 섬기고 예배하며 사는 것이 자신들의 사명임을 기억했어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시간이 지나며 그들의 자녀들은 점점 하나님과 멀어졌어요. 그들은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여러 가지 신들이 좋아 보였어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이 멋있고 좋아 보였어요. 그리고 그런 신들을 섬기면 부자가 되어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여겼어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짓고 우상을 섬기게 되었어요. 그들이 죄를 짓자 하나님께서는 다른 나라 사람들을 사용하여 이스라엘을 심판하셨어요. 하나님의 심판으로 다른 나라의 괴롭힘을 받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사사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하셨어요. 사사를 통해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죄를 지으며 하나님을 멀리하자 하나님이 이번에는 미디안 사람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셨어요. 미디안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몰려와서 백성들이 수고해서 심은 농작물들을 망쳐놓고 양과 소와 나귀를 빼앗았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미디안을 피해 산에 올라가 숨어 지내야 했어요. 미디안의 괴롭힘에 지친 그들은 너무나 괴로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도움을 구했어요. 그때 하나님의 천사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렇게 말했어요. 큰 용사여, 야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너는 가서 미디안의 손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라. 하지만 기드온은 그 말을 믿기 어려웠어요. 기드온은 다른 사람들처럼 미디안이 두려워서 포도주 틀에 숨어 밀 이삭을 타작하던 평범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기드온은 살던 곳에서 아버지가 부자였기 때문에 가난하게 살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자존감이 낮고 겁이 많고 의심도 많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기드온을 사사로 세우셨음을 여러 가지 징표로 그에게 보이셨지만 기드온은 여전히 두려워했어요. 기드온은 더 확실한 징표를 원했어요. 그래서 양털 뭉치를 가지고 와서 땅에 놓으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양털 뭉치에만 이슬이 맺히고 주변 땅이 말라있는 증거를 보여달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정말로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다음날 기드온이 아침 일찍 나가보니 정말 양털에만 물이 젖고 주변 땅은 말라 있었어요. 이것은 하나님이 보여주신 확실한 징표였지만 기드온은 여전히 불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하나님께 요청했어요. 이번에는 양털만 말라있고 주변 땅은 다 이슬에 젖게 해달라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은 이번에도 기드온의 요구대로 행하셨어요. 하나님은 연약한 기드온에게 용기와 믿음을 주기 위해 그에게 놀라운 기적을 보이셨어요. 기드온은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기드온과 함께 하셨어요. 기드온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미디안과 싸울 준비를 했어요. 기드온과 함께 미디안과 전쟁을 하기 위해 모인 사람이 32,000명이나 됐지만 하나님은 300명만 남기고 나머지는 모두 돌아가게 하셨어요. 전쟁은 숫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긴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였어요. 또 기드온과 300명의 군사들은 칼과 창 대신 횃불이 든 항아리와 나팔을 들고 나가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무기로 싸우는지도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였어요. 어두운 밤, 미디안 군사들이 머무는 진영 근처에 숨어있던 기드온의 군사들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깨뜨렸어요. 그리고 횃불을 들며 야훼를 위하여! 라고 외쳤어요. 너무 놀란 미디안 군사들은 어수선하게 도망치며 자기들끼리 싸웠어요. 기드온과 그의 군사들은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기적으로 큰 승리를 하였어요. 기드온은 전쟁과 어울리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기드온은 미디안에게서 이스라엘을 구원한 훌륭한 지도자가 되었어요. 연약하고 겁도 많은 기드온을 하나님이 사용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그를 부르셔서 그가 훌륭한 사사로 세워질 때까지 오래 기다리시며 믿음과 용기를 주셨어요. 그리고 300명이라는 적은 군사로 미디안의 큰 군대를 꺾으셨어요. 하나님은 겁 많고 연약한 기드온을 큰 용사라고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연약한 사람을 통해 크고 위대한 일을 이루는 분이에요. 그래서 나의 연약함은 오히려 하나님이 구원을 위해 사용하시는 좋은 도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야 크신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이 나타나기 때문이에요. 연약하다고, 잘하는 것이 없다고, 똑똑하지 않다고 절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를 통해 큰 일을 행하실 거예요. 나의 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구할 때 여러분에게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잊지 않는 초등 1, 2, 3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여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연약함을 사용하셔서 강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주님 앞에 저희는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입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주님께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경험하며 모든 문제들을 이길 수 있는 초등 1, 2, 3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생활 가운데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초등 1, 2, 3부 친구들 마음속에 찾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심으로 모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성경 이야기. 기드온과 300용사. 이 사람은 기드온이에요. 그는 이스라엘의 사사였어요. 기드온이 살던 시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 사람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하는 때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척이나 힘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 기드온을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그가 이스라엘 군사들을 다스리게 하셨어요. 어느 날 기드온과 그의 군사들은 아침 일찍 미디안 진영 근처에 다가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군사가 너무 많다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자들은 모두 집으로 돌아가라 말씀하셨어요.
All right, you can go home.
그렇게 22,000명이 집으로 돌아갔고 오직 기드온과 1만 명의 군사만이 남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아직도 군사들이 너무 많다고 하셨어요.
What? Really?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군사들을 물가로 데려가거라. 내가 그들을 시험할 것이다 말씀하셨어요.
Okay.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했어요. 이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되 손에 물을 떠서 마치 강아지처럼 혀로 핥아먹는 사람들끼리 한 그룹을 모으고 다른 한 그룹은 물을 마시기 위해서 무릎을 꿇고 엎드리는 사람들로 모으라. 이렇게 나누니 오직 300명만이 그들의 손으로 물을 마셨어요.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내가 이 300명과 함께 너희를 미디안 백성들로부터 구원하겠다 말씀하시며 다른 군사들을 집으로 보내라 하셨어요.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You can go home.
그날 밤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일어나 미디안 진영으로 가서 그들이 말하는 것을 들으라 말씀하셨어요.
Hey, Pearl, let's go.
이에 기드온은 그의 종 부라와 함께 미디안 진영에 갔고 그곳에서 셀 수도 없을 정도로 많은 군사들과 낙타들을 보았어요.
Whoa, that's a lot of camels.
그때 기드온은 어떤 병사가 자기가 꾸었던 꿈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들었고 그 꿈은 하나님께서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을 이기게 하실 것이라는 것이었어요. 기드온은 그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을 경배했어요.
Come on.
이후 기드온과 300 용사들은 미디안 진영으로 향했어요. 그들은 왼손으로 나팔을 불었고 오른손으로 횃불을 들었어요. 이스라엘 군사들이 소리 지르자 미디안 군사들은 공포에 질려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도망치려 했어요. 그때 하나님은 미디안 군사들이 서로 싸우도록 했어요. 결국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드온과 그의 군사들은 승리할 수 있었어요.
Hey yo, 이제 쇼. Yes, yes, show. 여기 모두 모여 사사쇼 좀 들어보쇼. 톱니바퀴처럼 계속 죄를 짓고 헤매이는 you and I. 뒤를 돌아보면 또 후회만 가득하지만 아직까지 날 포기하지 않는 주님이 계셔. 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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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
아, 예! 나는 여사사 드보라, 야빈 왕은 듣거라, 철병거 군인께 섞어라, 여호와의 이름으로 멸하리라. 사사기 5장에 기록된 드보라의 노래를 기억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해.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를 선포해. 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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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
Ayo, 나는 겁 많은 겁쟁이 기드온. 이런 나를 사사로 부르시다니.
의심 많은 내게도 이적을 보여 약하고 작은 이런 나를 쓰셔. 기드온의 300 용사와 미디안의 13만 5천 명과의 전쟁 결과 당연히 승리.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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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
끊어보자 죄악의 사슬, 깨워보자 희망의 빛을. 어둠을 가르고 생명의 길로 히어로 alright 사사고고. My name is 사사 삼손 AK 나실인 구별된 자, 그러나 구별되지 못한 삶. 독주와 이방 여자까지도 내 삶의 결말은 참혹했어. 머리카락 잘리고 눈이 멀었어. 여호와여 한 번만 나를 강하게 원수로 갚게 하옵소서. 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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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 끊어보자 죄악의 사슬, 깨워보자 희망의 빛을. 어둠을 가르고 생명의 길로 히어로 alright 사사고고.